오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마치 우리 심장을 겨누는 듯한 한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 선언의 말씀이 아니라 진실하게 살도록 하시는 말씀, 이 복음의 자비로운 경종의 울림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은밀함까지 아십니다. 그 은밀함을 따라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또 그 사람의 행위를 보고 판단합니다. 행위의 바르게 함과 또 말투, 이미지, 그것이 전부인 줄 압니다. 아, 이미지가 좋고 말이 바르며 또 꾸며지는 것이 좋으면 그것이 다인 줄 알게 되죠. 그러면 그것으로 좋게 여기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 있는 동기와 마음들, 생각들, 습관과 기질들, 어, 심지어는 우리가 인터넷에 이 클릭 한 번의 마-, 모습들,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십니다. 이 겉으로 보이는 이 거룩하게 보이는 이 모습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이 비난이나 원망이나 수군수군함이나 험담을 하지 않더라도 내면 안에 있는 이 질투와 탐욕과 정욕과 은밀함, 교만 등등이 우리 속에 얼마나 자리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죠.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숨길 수 있는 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오히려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기 기만이고 어리석음이 됩니다. 오히려 빛 앞에서 내가 용납받는 것, 그것이 지혜로움입니다. 아, 그렇게 어, 나를 빛 가운데 나타내는 것이, 그래서 정결케 받는 것이 회복의 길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잘 이해하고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통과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드러내시는 빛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아가면 감출 수 있는 죄가 없습니다.
모든 어둠이 빛으로 말미암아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기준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집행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예수님은 죄의 해결자가 되십니다. 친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죄의 값을 치르셨습니다. 본문은 이 죄의 값을 치르신 이 심판의 예수님을 복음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빛이신 그리스도 앞에 서면 우리의 모든 죄가 드러나게 되지만 동시에 그 빛이 우리를 빛이신 그리스, 어, 우리를 어, 고치고 감싸는 은혜의 자리로 이끕니다. 그러므로 은밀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복음 앞에 정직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정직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단순한 감정으로의 뉘우침 정도가 아니라 은밀한 것을 빛 앞에, 빛 앞에 가져오는 정직한 용기로서의 회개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숨기던 것을 고백하고 변명 대신 인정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해 주십니다. 새롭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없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사귐이 없다고 말하고 또 상관이 없다고 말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정직은 하나님 앞에서의 새로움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하고 공동체 앞에서 성실로 이어지게 만듭니다. 배우자 앞에서나 자녀 앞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 앞에서나 이 모든 정직한 태도는 우리의 삶을 회복하는 길이 됩니다. 은밀함과 익명성 뒤에 숨어있는 이 행위와 결정들, 그곳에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를 회복의 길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오늘 말씀처럼 은밀한 하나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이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공포의 메시지, 공포의 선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회복의 자리로 또 치유의 자리로 인도하는 메시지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대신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담대함으로 빛 가운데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 빛의 자녀들은 어둠에 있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어, 밝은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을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연약함이, 우리의 죄가 들키지 않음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감추지 않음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정직함으로 주님 앞에 드러내고 나타냄으로 말, 나타내는 이 담대함으로, 빛 가운데 들어가는 이 담대함으로 어, 주님 앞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진리 가운데 자유케 하는 은혜, 또 치유하는 은혜, 회복케 하는 은혜 가운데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 앞에서 자유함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